아빠 생일을 위하여.
아, 너, 아, 너. 아, 조심해.
할머니도 I love you.
나도 I love you. 어디 다닐 때는 둘이 다녀. 제대로 여행을 못하게.
엄마 맨날 봐줘야 돼.
너는 쓸데없는 이야기 하지 마.
얘가 하여튼 아 정말 얘 키울 것 같으면 못 키워. 와.
어머니 진절머리 나시는 것 같은데.
응. 언니는 진짜 그저 키운 것 같아도 둘째는 쉬울라나 했더니 웬 이상한 애가 나가지고.
에,
생일 축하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화장실 갔다. 손도 씻고 와.
이봐 똑같이 해. 따라해, 따라해. 누나니까.
난 말괄령이 나 아니었잖아.
너? 왜? 아, 까불기는 엄청 까불었지. 못난이 얼굴하고 하는 건 이들이 똑같아.
배 많이 고프시죠? 식사 시간 원래 일찍 하시는데.
우린 6시에 밥 먹거든.
네, 그러니까요.
아이고, 늦어서 마음은 조마조마하고 힘들었겠네. 바쁜 게 좋은 거야.
네, 바빠야죠. 계속 차라리.
너 위험해.
아, 그래요?
많이 컸다.
애들 크는 걸
그러니까.
이대 아줌마 뭐 자기 할아버지랑 결혼하고.
아빠랑?
이름이가?
막 뺐죠.
얼굴 빨개졌는데 왜? 왜? 윤수는 정말 아빠 많이 닮았다.
오늘 할머니 집에서 잘 거야.
뭐, 어?
윤수는 할머니 집에서 그냥 잘 거야? 응? 그래 자, 저쪽 방에서.
오늘 정리돼 있죠?
윤수는 유튜브 해도 직접 해도 되겠어.
아, 힘들어?
당연하죠.
아니 아까 왜 웃었냐면 여기 고기 구워주시는 분 이러니까 우리 할아버지랑 결혼해. 막 던져.
너무 야채만 드시는 거 아니에요?
아니, 고기 먹는데. 고기 먹어요, 고기.
엄마만 야채를 좋아하시네.
와, 윤수는 저 메시도 잘 먹는구나. 와, 그래. 오, 뭐든지 잘 먹어야 돼, 뭐든지.
웬일로 야채 먹어?
먹나?
나는 어저께 저기 그 방송인인 줄도 모르고 어떻게 하다 보니까 켠 거야. 윤수가 너무 웃기더라고. 애기들 많이 나온 영상이 좋은 것 같아.
고기 하나만 줘. 한 조각이면 됐어, 됐어, 됐어. 아니, 아빠
아, 이게 한 개잖아. 이게 한 개야.
아니, 이 아빠야. 두 개 줘야지. 반을 잘라서 뭐 세 개는데 왜 그래? 아빠.
된장 좋아하는 것 같던데.
아, 저요? 아, 저는 매운 거 좋아합니다.
어저께 그냥 보니까 아주 밥솥을 끓이던데.
아,
근데 나 그거 다 먹었어.
제 양 조절을 못해요, 잘.
아니, 요즘은 여자들보다 남자들이 요리를 더 잘해.
원래 인류 요리사는 다 남자들이야.
걱정해 주는 척 엄청 해. 자기는 옛날에는 그냥 시장 가도 그냥 나와보지도 않는 사람인데 나이 드니까 마누라 많이 챙기더라.
다 똑같은 것 같아요, 근데 남자는. 예.
시장 갔다 와도
남자는 나이 먹으면 철들잖아.
<laughs>
나이 들어서 철든 것 같아.
저희 아버지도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또 봤다.
아, 진짜. 먹여줘?
네, 배불러. 배불러. 너무.
아니, 너그만 젊은 줄 알아? <laughs> 우리도 그랬다. <laughs> 자기도 그랬잖아. 뭐 보는 게 다 젊음이 좋은 거야, 젊음이. 뭐 해도 다 이쁘고.
왜 울어? 안 예뻐?
아니요.
안 예쁜가 보네.
아, 뭔 소리야.
윤서 기대돼?
네, 기대됩니다. 누나, 하지마, 하지마.
가. 지금도 걸리네. 어휴.
되게 좋아!
이거 지금.
Happy birthday to you. 너무 좋습니다, 진짜. 양말 좀 벗을게요.
아, 양말 왜 벗어? 양말 왜 벗어?
자고 간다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자고 하진 않아. 아니야.
아빠, 여기서 자고 갈 거지?
아니, 아니야.
할머니 여기서 자고 가도 돼요?
아, 아니야.
좋아, 된대! 그냥 맞췄어!
아, 지금 못 보고 있어.
야, 뭐해? 아니야, 뭐해?
아니야! 된대!
아이, 아, 뭐해?
아빠, 자고 가도 된대잖아.
아이.
그럼 벗어야지. 옷 좀 벗을게요. 죄송한데.
응, 옷 벗어도 돼. 옷 벗고 나중에
빨리 와, 이든아 생일 축하 노래.
자, 자.
이제 해요? 아, 촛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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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촛불.
아직 기대.
아, 조심해.
윤?
할머니도 I love you.
어, 나도 I love you.
나는 아빠는 39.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빠빠빠. 생일 축하합니다. 빠빠빠. 사랑하는 사랑. 생일 축하합니다. 빠빠빠.
아, 감사합니다.
아, 축하해요.
태양 부럽죠?
아빠 생일을 위하여 건배!
아, 뭐, 아, 뭐.
네.
저도
다 했어, 다 했어, 다 했어, 다 했어.
생일 축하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정신없다.
애들
그죠.
이래서 정신없다 하는구나.
너무 정신없으시죠?
어디 다닐 때는 둘이 다녀. 제대로 여행을 못하겠네. 응?
엄마 맨날 봐줘야 돼.
어, 참네. 너는 쓸데없는 이야기 하지 마. 자꾸.
둘이 데이트다운 데이트는 못하겠, 못 해봤겠다. 그게
넷이 있으면은 데이트가
아니, 살 수 없다고
좀 덜해?
아니야.
금지돼.
데이트가 아니야?
그러니까 나는 몰랐는데.
정신이 없잖아. 우리 둘 다 뭐 얘기를 못 하잖아.
아니, 둘이서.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애들 재우고 이렇게 저녁에 와인 먹거나 이럴 때 좀 그나마 이제 얘기를 많이 해요.
근데 나는 딸만 둘 키워봤잖아.
네네.
그러다가 이제 아들이 끼인다든지.
이대 딱 키워보니까 아유 이거 진짜. <laughs>
근데 이든이는 그래도 좀 얌전했거든. 남자치고는 조금.
맞아요. 남자치고는 맞아요.
네, 그랬는데 이제 윤서하고 같이 노니까 막 목소리 저렇게 안 높은데 윤서도 마찬가지죠.
얌전한 편이에요. 네.
집에 있을 때는 안 높죠.
아, 윤서는 이든이 만나면 텐션이 올라가고요. 또 혼자 있으면은 막 그렇게 또 막, 예, 맞아요.
그러니까 다 그렇다니까.
애들은 애들 만나야 될 것 같아요.
이든이도 그렇고. 얘가 하여튼 아 정말 얘 키울 것 같으면 못 키워. 와.
어머니 진절머리 나시는데.
응. 언니는 진짜 거저 키운 것 같아서 둘째는 쉬울라나 했더니 웬 이상한 애가 나가지고.
에휴, 이쁜데.
우리 송이는
이든이 보고 뭘 할 게 없어. 와 진짜.
땡풍이다야?
아니, 아니, 아니.
그래도 이렇게 컸으니 그 세월은 또 잊어버리게 되는데. 아 근데 어릴 때 너 키웠던 거는 정말 안 잊어버려.
근데 나 언제부터 잘 먹었지?
엄마가 지하철 타고 가는데 어떤 엄마가 너 진짜 바지 맞는 게 없는 거 알아?
알아.
허리가 이게 안 맞아가지고 좀 줄줄 내려가니까
나는 이제 언니한테 옷을 다 물려받았단 말이야.
음.
근데 이제 다 안 맞는 거야. 너무 말라가지고.
너무 말랐어. 아 그랬더니 아이고 얘도 엄청 안 먹는갑다 그러면서 이제 학교 가고 그러면 좀 나아질 거라고.
아니 진이가 괜찮아.
얘도 똑같아서 이든이 냄새 맡는 거나 그 산낙지 처음에 먹으라고 주니까 냄새 막 안 먹는다고 그래서 나중에 먹었잖아. 엄청 요즘 잘 먹지 산낙지. 아 진짜 어릴 때 얘 키운 거 생각하면 와 한 10명 키운 것 같아. 그냥 안 먹기만 하면 괜찮은데 토하니까 또 토해가지고 다시 먹여야 돼.
아.
와.
<laughs>
언제 한번 또 애들 두고 놀러 한번 가야겠다.
아, 저희요?
그래, 둘이 데이트도 좀 해야지.
누가 왜 그런 이야기 회사 쓸데없이.
아니,
어우, 진짜 힘드세요, 그러면.
우리는
나는 가끔씩 내가 윤수요 데려다 놓으면 그 또
이제 나이들이 있고 하는 게 힘들어.
예.
방법이 있어. 요 집안에서만 있지만 밖에 나가면 또 다르지.
아, 그래도,
애들이 밖에 나오면 가만히 있나 그냥.
엄마가 엄청 달리고 다녀야 돼.
그렇지. 저기 쓸데없는 이야기를 왜 자꾸 해, 자꾸.
늙으니까 이제 늙으면 이제 마누라 걱정을 많이 한다니까. 첫째가 마누라야. 그러니까 나이 들어서 자식 아마 있다 그래도 부부간에 제일이라니까. 가만 보면 부부간에 제일이야. 고마워.
응?
옛날에 안 하던 짓을 안 해.
응? <laughs>
<laughs> 얘는 참 대단한 게 새벽 4시에도 일어나서 밥 먹고 가.
네네, 그 밥을 되게 잘 먹죠.
비행할 때.
<laughs>
우리 집 식구들은, 애들은 성실한 거는 딱. 그 다음에 함부로 사치 같은 거 안 하고 명품 쓴다든지 뭐 소비를 함부로 한다든지 그런 건 전혀 없어요.
음,
알뜰하게 엄청 알뜰.
그런 것 같아요, 진짜.
그거는 잘 만났을 거야.
예. 그것도 이제 살 줄 알고 쓸 줄 아는 사람이 쓰는 건데, 근데 저도 그런 건 솔직히 잘 못 사고, 또 잘 못 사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제 생일 선물 사주러 갔거든요. 아니, 너무 재밌는 게 큰 소리를 치더라고요. 사고 싶은 거 사! 이러더라고요. 근데 저는 이제 대략적으로 금액은 알아요. 금액을 아니까 저는 더 못 사는 타입이에요. 아, 저건 너무 이거, 그러니까 아, 저건 너무 사치다라는 거를 이제 알기 때문에 했는데 갑자기 사고 싶은 거 사라 그래서 옷이 마음에 들어. 옷 볼래? 막 이러는 거죠. 그래서 왜, 어떻게 저렇게 할 수가 있지라고 속으로 이제 생각을 했어요. 저게 쉽지 않은데 이랬는데, 근데 나중에 제가 물어봤어요. 자기야 저거 혹시 금액 알고 나한테 저렇게 얘기한 거야? 이랬는데 어, 해봤자 하지 뭐 약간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그래서 얼마 정도 생각하니까 뭐 진짜 비싸야 100만 원 아니야? 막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그래서 근데 본 옷이 900만 원 막 이런 거거든요. <laughs> 그래서 제가 근데 아까 막 장난쳤거든요. 아, 이거 유튜브로 찍었으면 진짜 너무 웃겨. 잠 못 잤을 거라고. 아, 근데 진짜 너무 재밌게. 근데 너무 그게 순수하고 이쁜 거예요, 진짜.
그러니까
많이 먹어서.
와인 한 잔 생각나거든. 와인 한 잔 사주세요 하면서 불러가지고 잘 해줄 거야 아마.
예. 제가 다음에 맛있는 거 와인 하나 사올게요. 이게
아니야, 와인 많아.
아니, 한 잔 사달라고 그러라고.
지금 여기
아, 네, 좋습니다.
와인 되게 많아 지금.
아,
반찬 해놔서 지금 너가 그래도 저기 윤수가 시금치 좋아한다 그랬잖아. 시금치 2단 사가지고 2통 담아놓고 아빠도 이제 좋아하니까 해놨다니까. 시금치 해놨어. 오늘 낮에 시금치하고 나물하고 뭐 하느라고 바빴네.
감사합니다.
지금 했다고? <laughs>
응, 그것도 하고 딴 거 한 거 자기는 가지 좋아하는데 가지는 안 했어.
아,
못했어. 시간이 없어.
아, 야, 씨, 왜 이렇게 뜨? 문이 왜 이렇게 뜨? 얘들아, 조심해. 우린 뭐 해야 되지? 거기서 또 그거에서 자야 되나? 그거 뭐, 나 엄청 졸린데?
잘 졸리지? 아, 나도 졸려. 찜질방 이런 데 가면 딱 좋겠다.
찜질방 좋지.
가자.
찜질방 갈까?
찜질방 갈까?
얘들아, 우리 키즈 카페 말고 찜질방 갈래?
어때?
찜질방 가볼래?
찜질방.
거기도 노는 데 있어.
노는 거 있어.
갈까? 찜질방.
안 가봤잖아. 한 번도 안 가봤잖아. 가볼까?
슬라임하고.
아, 슬라임 안 돼. 그러면 찜질방 못 가. 찜질방 가면은 또 너희가 또 색다른 게 또 있고 그래.
야, 찜질방 가면 노는 거 있지? 아, 찜질방 하면 돼.
어? 가봐. 근데 주차비 내야겠다.
찜질방 못 가서 사람이 너무 많아. 웁니다. 울어요.
왜 저거 못 줘?
와, 103팀이 있어. 103팀. 와.
만들기 설명하겠습니다. 하얀색 베이스 숫자 2번 두 가지 넣고 숟가락으로 10번 저어주세요.
그거 다 넣고 100번 휘저으라 그랬잖아. 네, 그 하얀색 그죠?
그거대로 해야지.
불린다.
소리 좋아요.
오.
눌러, 눌러봐. 눌러, 눌러, 누르라고. 눌러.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장난감 있어가지고. 야, 눌러, 눌러. 소리. 소리. 오. 잘 되고 있어. 오. 소리 좋을 것 같아. 눌러봐.
똥 싸는 소리 아니야?
잠깐, 잠시만요. 저 인터뷰 좀 잠시만요. 똥 쌀 때 저런 소리 나요?
예? 똥 싸는 소리 아니에요?
어떻게 저런 소리가 나죠?
누나는 왜 이렇게 잘 되냐?
진정, 진정.
일단 우리가 똑같은 길이를 맞출까? 준비, 시작. 누나, 잠깐만. 나도 아직 안 했어. 멈춰. 누나 멈추라고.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왜?
아니, 멈추라고 했는데.
누나 번나 뭐.
따라해.
나 안 해. 아, 그래서 멈췄잖아. 그건 나 혼자 할 거야. 누나, 나도 미안해. 너도 해줘. 미안해.
왜냐면 우리는 쌍둥이잖아. 쌍둥이. 아빠, 이거 너무 이상하지?